안녕하십니까. M47 자연암석 미네랄 연구소 소장 서정도입니다. 2020년 11월 9일 고령 딸기 하우스 현장입니다. 이 하우스는 한 달 전 모종 정식 후 뿌리 활착이 약하고 잎과 줄기가 얇고 힘이 없어서 나노 흑운모를 물과 1대 500 비율로 희석하여 나노 흑운모 분말 1kg당 물 25말 500리터 비율 희석 배율입니다. 엽면 시비 10일 간격 2회 살포한 결과 색이 선명해지고 잎과 줄기가 두꺼워지고 세력이 눈에 띄게 왕성해졌습니다. 그러나 무엇보다도 흑운모 관주 시 10일 내 전체 딸기가 아주 단단해집니다. 정말 단단한 딸기를 마음껏 수확할 수 있습니다. 10일 간격 지속적으로 관주를 해주시면 6월 달까지 정말 단단한 딸기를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수확할 수 있습니다. 나노 흑운모는 천연물질로서 광물의 각종 영양분과 초미네랄의 결합으로 다기능, 고기능 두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. 잎이 두꺼워지고 줄기가 튼튼해진 것을 가까이서 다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